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은 어 제가 열한 시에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지금 찍는 시간으로 원래 오늘 안 올리려고 했는데 아 요즘 좀 맛이 들려가지고 하나 영상을 늦은 밤에 촬영하고 편집을 해보고 가능하면 새벽 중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좀 학사장교 쪽으로 치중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학사장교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제 학사장교를 희망하는 후보생들, 아, 직업군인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좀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인데요. 오늘은 학사장교 후보생들이 어떤 후보생 기간을 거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일과, 그 훈련 일과에 대해서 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에 궁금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이지씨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훈련소 기간 중 주말에 쉬는 시간을 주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리고 입교한 날 신검 및 채측을 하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 주변에 학사 사관이 없어서 저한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이 채널 통해서 음, 우리 학사장교 후배들이 어, 좀 알고 들어가고 뭐는 조심하고 해서 이 출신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을 조금 원하기도 하고요. 뭐 출신 구분 상관없이 군대 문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어떤 건 조심하면 되고 어떻게 하면 군대 문화를 조금 더 좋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를 같이 토의하면서 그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게 제 채널의 작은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답을 하자면요. 근데 이, 이분 말고도 다른 분들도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입교하는 사람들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 일단 기상은 여섯 시 반에 합니다. 그래서 아, 지, 제가 십오 년도 기준인데 보통 이거에서 많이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참고만 하시면 된다. 느낌을 알아가면 된다는 걸로 생각하고 한번 들어주세요. 자, 여섯 시 삼십 분에 기상을 해서 오십 분까지 씻고 점호를 준비를 하면 돼요. 점호하러 거기 앞에 나가죠. 일곱 시에 아침 식사 후 아침 식사를 한 다음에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비가 내리면 우의를 입고 아침 점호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곱 시에 아침 식사 이동하고요. 먹고 돌아와서 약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그때 동안 뭘 하느냐? 학과 출장을 할 준비를 합니다. 오늘 배울 학과에 대해서, 그 교과에 대해서 출장을 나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교과를 배우러 이제 교과 교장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육군 학생 군사학교에서 보통 다 훈련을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교장이 있어요. 예를 들어 구급, 아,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구급 이렇게 지열하고, 음, 삼각대 이렇게 막 만들어서 이렇게 팔, 팔 이렇게 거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배우는 게 이제 구급인데, 이제 구급 교장은 되게 가까워요. 한 걸으면 한, 한 중대에서 가면 한, 한 팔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다른 교장들은 점점 더 멀어요. 그래서 교장까지 가는데 이 킬로미터가 걸리는 교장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덟 시나 어, 교장이 먼 거에 따라서 교장에 출발하는 시간이 좀 더 단축될 때가 있어요. 일곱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정도 교장 출발하고요. 오전 교육을 하고 돌아와서 밥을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교장에서 급식이 배식이 돼가지고 거기서 먹는 경우들이 거의 흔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먹고 오후 일과도 진행되고, 오후 일과가 끝나고 돌아오면 다섯 시 전이 됩니다.
전이 되면 또 한 네 시쯤 짐 풀고 바로 체력 단련에 들어갑니다. 보통 체력 단련 한 다음에 샤워할 시간 좀 준 다음에 여섯 시 정도에 다시 저녁을 먹죠. 저녁을 먹은 다음에 일곱 시, 일곱 시부터는 이제 좀 저녁 시간인데 이때 보통 뭘 하느냐, 씨비티라고 그래가지고 생활관마다 있는 컴퓨터에 그 교육 자료들이 있어요. 그 교육 도-, 자료 동영상들을, 그 동영상 같은 거를 계속 보면서 공부를 해요. 다음날 주제에 관련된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 영상들 보면서 사전에 어, 숙제 같은 걸, 숙제 같은 걸 하고 그 날 교관님이 과제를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죠. 그리고 아홉 시부터는 어, 뉴스 시청이 가능했습니다. 아무래도 일 주에서 사 주 정도까지는 어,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요즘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아홉 시부터 한 이십 분 정도 뉴스 시청을 해, 해줬고요. 이십, 어, 그 전에 아홉 시가 되기 전에 한 여덟 시인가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여덟 시 십오 분부터인가 그때쯤부터 이제 청소를 시작합니다. 담당구역 청소가 시작돼요. 그래서 청소 열심히 하고 검사 받고 한 다음에 아홉 시부터 뉴스 시청하고요. 뉴스, 뉴스 시청 한 이십 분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홉 시 이십 분까지 하고 그때부터는 점호를 준비합니다. 점호가 한 이십 분 정도 진행이 되고 아홉 시 사십 분부터는 취침 준비, 미완료된 동작 마무리하고 이제 오십 분에 점호가 완전히 끝나고 이제 취침, 라디오 같은 게 막 켜져요. 그러면은 뭐 방송 좀 나오고 그러면 라디오 같은 거 들으면서 자는 거죠. 불침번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교육 내용에 따라서 야간 교육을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야간 늦게까지 야간 교육을 할 때는 밤 늦게 돌아옵니다. 밤 늦게 돌아오고, 예를 들면 되게 고된, 고된 훈련을 했다 싶으면은 어, 밤쯤 한 열 시쯤 돌아오면 배고프잖아요. 그러면 이제 교관님들이 아, 딱 세팅을 해놓습니다. 애들 컵라면 먹을 수 있도록 다 세팅을 해놓아가지고 그때 또 우리 군대에서 맛있는 라면 하면 또 뭡니까? 이 훈련소 때 제일 맛있는 라면은 육개장이에요. 그 쫙 그, 그 이렇게 면 쫄깃쫄깃하고 그 면이 약간 꼬들꼬들한 작은 면 있잖아요. 큰 육개장 말고, 큰 육개장은 취급 안 합니다. 작은 육개장, 그 되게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 그 맛. 딱 빨, 딱 뜨거운 물 딱 부었을 때 그 사사사사 하면서 그 스티로폼이 녹아 들어가면서 그 환경 호르몬이 가득 담겨진 그 맛. 하지만 제일 맛있는 그 육개장, 그 나루토 그 마크 하나 딱 있고 그거 딱 먹으면은 오늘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립니다. 네, 그런 라면을 먹을 때도 있고 여러분들 추억이 많이 아마 생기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나무위키에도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가입교 일 주 동안에는 보급품 및 각종 장비를 지급합니다. 이때 전투복을 한번 받았는데 사이즈가 달라져서 교체할 수 있냐? 절대로 불가합니다. 전투복은 한 번 주면 끝이에요. 여러분들이 자대 가서 여러분들이 그 간부 피복 쇼핑몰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일 년 단위로 포인트를 받아요. 그 포인트가 한 십, 십만 포인트가 넘는데 그 포인트로 내가 사고 싶은 것들을 사는 거예요. 전투화가 한 사, 오만 원 했던 것 같은데 한, 그, 한 세트당. 그래서 그걸로 전투복을 많이 구입을 하시고요.
자대 와서 일단 아무래도 처음에 받는 전투복은 두 벌 정도를 줍니다. 그래서 빨래를 거의 매일 아니면 이틀에 한 번은 무조건 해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보급품 및 각종 장비 지급하고요. 기본 제식, 제식 일단 걸어다니는 게 군인 다워야 되니까 제식을 먼저 배웁니다. 군가, 군가 겁나 외우죠. 어, 씨비티 있던 그 모니터 있잖아요. 거기에서 군가를, 군가도 거기 십 대 군가라고 해서 다 들어있어가지고 그 군가를 익히는 시간도 계속 가집니다. 각종 법규 및 규정을 외우는데요. 이거는 전역 점호 전에 그 책자 보면서 사관후보생 신조인가? 그리고 복무신조 해가지고 막 어, 벌써 저 벌써 다 까먹었어요. 그래서 하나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뭐 군인이다 뭐 그런 복무신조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읽고 사관후보생 또 신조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계속 복창하면서 복창하면서 규정을 외우고요. 내무교육 및 군대 예절 교육, 뭐 가입교 때 이렇게 배우고, 가입교가 지나면 진짜 이제 군인화 단계가 시작이 됩니다. 정신교육 있고요. 기초군사학, 화기학, 일반학. 화기학 같은 경우에는 총을 다루는 거에 대해서 좀 배우는 걸 거예요. 정신교육은 제가 말씀드렸고, 기초군사학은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이제 화생방 배우고 구급법 배우고, 구급법이 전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구급법은 제일 교장도 가깝고 내용도 재밌고, 그리고 장교화 단계라고 이제 군인화 단계 오 주가 지나면 장교화 단계가 들어가는데 이때도 정신교육을 또 배웁니다. 그리고 전술학, 리더십, 교수법, 이때 독도법도 배우고요. 소중대 전술을 배웁니다. 소중대 전술 같은 경우에 내가 소대장이 되어서 소대원들을 지휘하는 거를 배워요. 분대 지휘라 그러죠. 지휘 통솔 관련 수업을 하고요. 전방 지휘 실습을 나갑니다. 전방 지휘 실습 일주일 동안 자대에 나가는 거 말씀드렸었죠. 나중에 소중대 전술 관련해서도 좀 나중에 얘기를 드릴 텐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배웁니다. 여러분들 어, 삼월 칠일 진짜 얼마 안 남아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드리고 싶은 말은 아프면 무조건 어필하세요. 정말 아픈데 참고 견뎌서 계속 계속 한다? 그러면 아픈 게 계속 쌓이게 됩니다. 아프면 무조건 쉬어야 될 타이밍이 와요. 군의관도 쉬라고 해요. 쉬는 게 약이라 그래요. 군의관이 주는 거는 진통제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염증을 완화하는 약이랑 진통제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로 다 해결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계속 매일마다 체력 단련이 있고 교장 가는 거 자체가 훈련이에요. 군장을 다 메고 완전 군장을 싸매고 교장을 가거든요. 그런 거 자체가 몸이 쉬지 않으면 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의 건강을 먼저 챙기신 다음에 체력을 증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임관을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